안녕하세요. 저는 비뇨기학 및 남성건강 전문가 김서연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남성들이 속으로는 궁금해하지만 직접 묻기엔 조금 어색할 수 있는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매일 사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라는 질문입니다. 건강에 좋은 걸까? 아니면 지나친 걸까? 성기능에 도움이 될까? 오히려 해가 될까? 세상에는 상반된 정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헷갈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를 명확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그리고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단순히 정답 하나를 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이 문제는 개인별로 달라질 수 있고 미묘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매일 사정이 줄 수 있는 5가지 주요 이점과 주의해야 할 5가지 잠재적 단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매일의 사정이 본인의 건강 루틴에 얼마나 맞는지 더 분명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긍정적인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점은 바로 쾌락 호르몬과 기분 조절입니다. 사정을 하면 뇌에서 엔도르핀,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 같은 여러 신경화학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물질들은 단순히 기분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통증 완화, 정서 안정, 유대감 형성 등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엔도르핀은 긴장을 완화하고 불편함을 줄여주며 도파민은 성취감과 동기를 부여합니다. 옥시토신은 흔히 사랑의 호르몬이라 불리며 친밀감과 신뢰를 강화하고 세로토닌은 안정적인 기분과 행복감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매일 사정을 하면 이러한 호르몬의 균형 잡힌 분비가 유지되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촉진하며 장기적으로 불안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신경계를 위한 자연스러운 리셋 버튼처럼 작용하는 셈입니다. 두 번째 이점은 수면의 질 향상입니다. 사정 후에 졸음이 오는 걸 경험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는 몸에서 프롤락틴이라는 이완과 졸음을 유도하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엔도르핀과 옥시토신이 주는 안정 효과까지 더해지면 더 빨리 잠들고 깊이 잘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잡생각이 많거나 가벼운 불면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사정이 자연스러운 수면 보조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파트너와의 관계나 혼자 하는 활동 모두 이런 효과를 줄 수 있으며 다음 날의 회복, 집중력, 에너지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점은 혈류 개선과 순환 촉진입니다. 사정은 정신적 경험일 뿐만 아니라 신체적 경험이기도 합니다. 성적 흥분과 오르가즘 과정에서 혈관이 확장되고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전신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이를 혈관 확장, vasodilation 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은 산소와 영양분이 뇌, 근육, 피부 등 주요 조직에 더 원활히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순환 개선은 심혈관 건강, 체력 유지, 발기력 향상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마치 혈관계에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효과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점은 전립선암 위험 감소입니다. 이는 특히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에서 약 3만 명 이상의 남성을 20년 가까이 추적한 연구에 따르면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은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유의미하게 낮았습니다. 정기적인 사정이 전립선 내부를 청소해 오래된 세포나 염증 물질이 쌓이는 것을 줄일 수 있다는 가설이 있습니다. 물론 사정만으로 암을 예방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성생활이 중요한 장기인 전립선을 보호하는 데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흥미로운 발견입니다. 다섯 번째 이점은 면역체계 강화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적 흥분과 오르가즘은 우리 몸의 면역 글로불린 A, IgA 수치를 높일 수 있는데, 이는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최전선 방어 요원과 같습니다. 여기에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면역 기능이 강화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매일의 사정은 몸의 방어력을 높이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보너스 효과지만 건강한 성생활을 하나의 웰빙 루틴으로 포함시킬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이제 반대로 매일 사정이 가질 수 있는 잠재적 단점도 살펴보겠습니다. 건강에 이로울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강박적 행동입니다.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건강한 습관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통제할 수 없는 충동처럼 매일 사정을 해야만 하고 그것이 일, 관계, 집중력에 방해가 된다면 이는 행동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죄책감, 수치심, 불안까지 동반할 수 있고 건강한 선택이 아니라 정서적 고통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바뀌는 순간 문제가 됩니다. 내가 선택하는 건지 아니면 습관이 나를 지배하는 건지 스스로 자주 점검하는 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감정 회피 도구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슬프거나 지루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즉각적인 해소책을 찾고 싶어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사정이 유일한 대처 방법이 된다면 사실은 다른 방식으로 다루어야 할 깊은 정서적 필요를 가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성생활은 삶의 일부이지만 그것만으로 감정을 달래서는 안 됩니다. 운동, 글쓰기, 사회적 교류, 상담 등 다양한 정서적 도구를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시적인 해소는 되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지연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정자수 감소입니다. 임신을 계획 중인 경우 사정을 자주 하면 한 번의 사정에서 배출되는 정자 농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몸은 끊임없이 정자를 생산하지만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에게 큰 문제가 아니지만 임신을 목표로 하는 커플이라면 2에서 3일 간격을 두는 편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금욕을 권하는 게 아니라 목표에 맞게 전략적으로 조율하는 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단점은 성욕 저하 또는 민감도 감소입니다. 역설적으로 너무 자주 사정을 하면 뇌의 보상 체계가 둔감해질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방식으로 자극하면 점차 강도 높은 흥분이나 욕구를 느끼기 어려워질 수도 있고, 일부 남성은 과도한 사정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무기력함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럴 땐 며칠 정도 휴식을 취하거나 다른 방식으로 리듬을 바꾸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민감도가 회복되고 자연스러운 욕구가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점은 조루나 성기능 문제입니다. 매일의 사정이 빠르고 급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면 몸은 속도에 익숙해집니다. 그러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조절이나 여유보다는 서두르는 반응이 나오게 되고 결국 조루나 발기 불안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단거리 달리기 훈련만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실제로 필요한 건 마라톤 훈련인데 말이죠. 이럴 땐 속도를 늦추고 호흡을 활용하거나 easing, easing 같은 기법을 도입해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연습 방식이 실제 성생활에 그대로 반영되므로 어떻게 훈련하느냐가 성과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국 중요한 결론은 매일의 사정이 무조건 좋다거나 나쁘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어떻게, 왜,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 몸과 마음에 미치는 영향은 달라집니다. 만약 즐겁고 수면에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면 건강한 루틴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을 회피하기 위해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에너지 저하, 성욕 감소, 성기능 문제를 느낀다면 빈도를 조절해보고 더 깊은 원인을 점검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남성 건강 콘텐츠를 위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항상 꼼꼼히 읽고 있습니다.